추천해 주세요. 네. 네. 네, 네, 저희 진짜 배고프네 저희 진짜 어제도 저녁 고르는데 한 어. 시간 넘게 고르고 맞아요. 맞아요. 근데 이게 아니라. 약간 아니, 과장이 아니야? 과장이 아니야. 두 시간 걸려. 그래요. 약간 이래요. <laughs> 그냥 아무나 한한 메뉴만 말해도 되는데 그게안 돼요. 어. 아니요, 괜찮아요. 마라탕 아, 안 먹어봤어요. 제가 안 먹어봤어요. 아 진짜 인서랑 아, 원래 제한번안 먹어봤었거든요. 근데 <laughs> 제가 저번에 마라탕 먹어봤거든요. 근 이렇게 네. 나오니까 한 시간이 넘게 길어요. 디오, 진짜. 난자 김치, 막 지금 되게 많은 부대찌개도 많고, 햄버거도 많고요. 저희 김치찌개 어제 먹었어요. 맞아요. 스시도 며칠 전에 먹었어요. 감자탕 저희 원래 감자탕이랑 뼈찜 두개 고민했었는데 저희 뼈찜 먹었어요. 내뉴만 말해도 되는데 아한한 내용만 한 말해도 되는데 내뉴만 말해도 되는데 하지 마이 퍼스트 그래서 거의 전런 하는데